자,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우리는 한 명 한 명 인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신화 에릭입니다. 네, 정말 오래간만에 제주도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 만나 뵙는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많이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공연을 할 때 또 지금 비가 안 오잖아요. 네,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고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제주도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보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윈입니다. 이거 제주도까지 와서 정말 우리 주황 색깔을 또 볼 수 있어서 우리 주황 잘 있었어요? 네, 너무나 보기 좋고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우리 전진 씨가 말했던 것처럼 비가 그쳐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가 엔딩 무대를 하게 되었는데 마지막까지 네, 즐겨주실 거죠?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혜성입니다. 정말 멤버 6명이서 제주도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는 게 정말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진짜 오랜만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날씨가 오히려 좋네요. 걱정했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공연 관람하시기 좋은 날씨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네, 끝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주도 정말 오랜만인데요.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모두 마지막까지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주도에서 보니까 제주 감귤 농장 같아요. 이렇게 오렌지 다 있어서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 그죠? 네. 여러분들 도미구이 드셨어요? 도미구이 드셔야 돼요. 오분작 뚝배기는. 아, 그거 안 먹어. 오분작 뚝배기 먹어야 돼요. 근데 도미구이가, 옥돔구이가 정말 맛있어요. 서울에서는 맛볼 수 없는 맛이고요. 공항에 가면은 냉동 옥돔구이용 옥돔을 10,000원에 두 마리씩 팔고 있을 거예요.
장사하러 오셨어요? <laughs>
아니, 근데 정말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신다고.
아, 여러분 정말 그거 사가세요. 너무 맛있어요. 서울에는 없어요.
여기 제주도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네?
제주도에 계신 분들.
제주도에 계신 분들은 많이 드시죠? <laughs> 제가 어릴 때 제주도에 산 적이 있어요. 5살 때. 그때 문어한테 잡혀서 바다로 들어갈 뻔했는데 그때 들어갔으면 제가 노래했겠죠. Under the sea.
아, 지금 김동완 씨가 지금 미칠 시간이라서.
네, 시간은 그 시간이에요. 네.
아, 오랜만에 멤버들과 만나니까 너무 up이 돼서
그렇죠.
외로웠나 봐요.
외로웠어요.
반가웠죠?
네, 엔딩 한번 안아주세요.
마이크 붙이셨어요.
자기 마이크로 이빨을 쳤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마지막 무대를 하고 있는데, 자, 케이콘 2015 제주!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곡 한 곡을 남겨놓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쉽지만 남은 또 2015 하반기 여러분들 정말 복 받으시고요. 네.
<laughs> 갑자기 새해 인사를 하시고, 예.
네. 민우 씨는 미리, 네.
네.
새해 인사를 미리
아유, 금방 가요.
여러분들 이번에 그 크리스마스 때 민호가 공연을 해요.
아, 맞다.
3일 공연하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신화 내년에도 또 새로운 앨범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